아들아, 나 트위치 방송 중이니까 이겨라. 역사에 남을 거야. 어? 역사에까지? 어떻게 해야 역사에 남죠? 트위치에 서울대 백수 롤충 들어와라. 면상 까고 하니까 반겨줄게. 여자가. <laughs> 여기 인게임에서 홍보해서 좋을 거 없을 텐데. 서울대 백수 롤충.
너니?
아니, 옷 벗고 하시는 거야? 옷 벗고 하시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아니 살짝 볼까? 근데 무섭다 보기.
반가워.
와, 개빡세.
그럼 자 어서 오고.
개빡세. 이 판 진짜 개빡게만 한다 나. 아, 안돼 안돼. 개빡게면 안돼. <laughs> 너무 멋있고 너무 무서워. 야, 니 찌찌 못 봐주겠다. 꼭 찌찌 내놓고 방송해야 하나. <laughs> 자식들 얼굴, 어? 얼굴 안 마주치고 있다고 말 막하네. 얼굴 마주치고 있으면 점을 못한다고. 짜잔. 근데 안 어울려. 리얼 십상남자 무조건 top만 가서 다리우스, 가렌 이런 거 할 것 같은데 서포터 유저네. 특이하다, 특이해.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, 잡아야 돼. 풀 썼어. 얘까지. 묶었어, 묶었어. 도망가, 도망가. 나이스. 이러면은 개이득이죠? 아, 모르겠다. 일단 상대 정글 말랐, 말렸습니다. 아이고, 달달하고. 그거 아플걸. 이거 맞으면 말도 안 되지. 온다며. 오지. 오면 잡았는데 이거. 일단 가보긴 할게. 오, 나이스. 너무 좋아요. 스카너는 mid top이 밉다. 그 정글 싸움 할 때도 안 봐주고 이제 와서라도 자기 바위게를 버리는 같은 팀 mid top이 너무 밉다. 점화 차이, 점화 차이. 음, 점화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. 치감구를 안 가면은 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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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 오케이. 혹시 전령 가? 혹시 전령 푸나요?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? 전령 가? 풀자.
오케이.
오, 좋아. 이거 두 개 깐 상태에서 하면은 이거 깨지죠, 이거. 아, 맛있다. 야, 우리 마오카이 그 형님한테 인정받았다. 아, 뭔가 귀엽다. 사람들한테 친절하고 막 칭찬도 해주고 외향적인데 그렇지 못한 몸을 갖고 있잖아. <laughs> 아니? 내려가고 있어, 내려가고 있어. 아, 미드 차이.
어, 이러면, 이러면 됐다. <laughs> 약간 미드 차이 날 뻔해가지고 쫄렸는데 다행이다. 우리에게는 스웨인 괴물이 있어. 그래. <laughs> 맞아요. 저 믿으세요. 나 믿고 해, 나 믿고. 이거 존야도 있겠다? 바로 가줍니다.
어?
<laughs> 맞아요. 저 믿으세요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이거는 내가 다, 내가 다 싸워도 이긴다는 마인드였거든요? 나쁘진 않아. 어? 이거 나쁘진 않아요. 야, 카멜 올라프 미쳤다, 미쳤어.
꺼져!
<laughs> 오케이. 분위기 좋으니까. 그래. 괜히 이런 사소한 걸로 분위기 곱창 내지 말자. 원래 정글 몹은 정글 거잖아. 그렇지, 그렇지. 어우, 좋아. 할래? 마오야? 어, 해보자. 어? 안 빠졌다. <laughs> 아, 다네, 달어. 마오, 마오랑 한 작품 했구만. 음, 좋아요. 오, 너무 달잖아. 어? Good. 어쨌든 good. 게이득. 스웨인 진짜 개 괴물이네, 이거. <laughs> 너무, 너무 잘 커가지고.
넌 못 지나간다.
못 가겠어. <laughs> 그렇지. 진로방에 오져버리지. 걸렸죠? <laughs> 나가. 서렌쳐, 서렌쳐. 바로 다이브. 어? 어, 어. 아, 씨. 너무 아깝고. 아, 이것까지 딱 잡아주면서 마오카이한테 딱, 어, 딜 개쩌누. 그렇지. 어, 달다, 달아. 이 삼신기, 이 삼코어 나오면은 스웨인 못 막지.
이거지. 왜 난 아무도 안 도와줘? <laughs> 왜 나, 우리 팀 뒤에 없구나. 마오형, 혹시 유튜브 소스로 써도 될까요? 아까 트위치 구경해서 몸도 나왔는데 가능? 오케이, 허락 받았으니까 저 상남자형 저거 소스 나이스. 일단 게임은 이깁시다. 이겨야지 재밌게 쓸 수 있는 거지, 지면은 재미없지. 와, 데미지 너무 달고 시원시원하다 그냥. 그렇지, 나이스. 일단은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저 친구, <laughs> 아, 저 형님이 너무 웃겨가지고. 화이팅! 완성하십시오. 야, 스웨인 딜 보소. 이거는 캐리가 맞다.